하지만 가게가 워낙 많다 보니 손님들은 언제나 고민 또 고민이 갑니다.
짜자자자. 짜잔. 어, 음, 레버로 할까? 짠, 작업대. 침대. 어차피 오늘 실험할 건 요거. 어, 포션을 꺼내야겠네.
갈치찜 먹으러 왔어요.
포션, 투명 포션, 도약의 포션. 이렇게 꺼내서 가마솥.
아, 너무 좋죠. 근데 저희는 가는 데만 갑니다.
아니야, 가마솥은 위에도 있잖아. 어.
너무 맛있더라고요.
응, 가마솥은 위에도 있는데.
입맛대로 혹은 발길 닿는 대로 그 어느 곳을 가도 맛있는 갈치조림.
어, 이미 이게 됐네? 이렇게.
추위에 온몸 녹여주는 화끈한 국물 맛에 한번 반하고
이건 물과 합쳐져도 터지네. 아주 그냥 다 터져버려라.
통통한 두 번 반하게 되는 맛이라고 합니다.
연구소 터트린다.
그곳에서 만난 한 단골 손님.
어, 투명 포션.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준다는데요.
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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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범, 범. 범, 범. 음, 뭐 이게. 그리고 또
그리고 먹방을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밥 한 공기를 뚝딱 비워냅니다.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 이거 나가서. 와! 진짜. 일단 여기로 나와서 이렇게
갈치골목이 유명해지면서 생겨난 진풍경이 있다는데요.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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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잉. 근데 이렇게 하고 나가서 서바이벌로 바꿔서 웅크리기 하고 떨어지면 사망.
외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갈치조림입니다.
사망. 사망했다. 잠만, 저 슬라임 블럭은 상자에다 넣어놔야겠네.
갈치골목에서 눈에 띈 간판을 발견했는데요.
아, 진짜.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정말 삼계탕 가게더라고요.
크리에이티브로 막아야지. 자, 아.
갈치골목에서 먹는 삼계탕의 맛은 어떨까요?
으쌰. 어, 왜, 왜 이쪽으로 가? 어. 자, 단추. 짠, 어. 짠, 됐다.
이래봬도 상당히 오래된 가게라는데요.
자,
갈치골목에서 왜 삼계탕 장사를 하시게 된 걸까요?
이건 부수고, 어디 있냐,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은 여기. 어, 자, 버튼 누르고. 가자.
넣고 쓰레기통을 만들어야겠어.
이곳 갈치골목이 형성된 계기에 대해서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몸 넣으면 죽는 쓰레기통. 몸 넣으면 아니다. 그놈의 아이템. 어우야, 이건 좀 그렇다. 이건 좀 그러니까 그냥 쓰레기통 상자를 만들자.
갈치조림이 잘 되자 하나둘 업종 변경을 하기 시작한 것이 지금은 남대문의 대표 맛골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 잠만. 그러면 되겠다. 어, 그러면 되겠다. 잠만. 모루. 맞다, 모루를 설치 안 했네? 이거 상자를 쓰레, 쓰레기가 아닌 쓰레기, 쓰레스, <laughs> 쓰레기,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게 되는 이유는 맛도 맛이지만 매력이 있어서라고 합니다. 바로 이 달걀찜과 갈치튀김 때문입니다.
쓰레기통, 톨이래, 통, 쓰레기통, 쓰레, 왜 쓰레기통, <laughs> 쓰레기통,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를 넣어놔. 쓰레기통에다가는 쓰레기를 넣어. 됐다. <laughs> 쓰레기통. 맞다, 표지판, 표지판. 표지판으로 쓰레기통이라고 해놔야겠다.
입맛 까다로운 어린이도 갈치골목에선 반찬 투정이 없을 정도라네요.
아, 음, 그리고 쓰레기통. 손? 쓰레기통. 됐다. 쓰레기통에다가 표지판을 넣어. 냐냐냐냐.
골목에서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진품이 손님은 많고 서비스도 많다 보니 갈치조림 담반, 달걀찜 담반이 따로따로 나뉘어져 있다는데요.
자, 낙댐 받고, 그 다음, 어떤 거지? 어떤 거지? 음, 그래, 어떤 걸 실험해? 갑옷 염색? 어, 뭐지? 오!
모두가 극찬하던 갈치튀김, 주문이 들어오는 두 시 촬영인데 이건 어떻게 하시고 드시는 거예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일단은, 아, 뭐 하려고, 아, 맞다. 갑옷 염색하려고 그랬지? 근데 이건 뭐 실험을 안 해도 그렇게 신기한 건 아니니까. 자, 청금석, 청금석. 청금석을 가지고 올라가자. 아, 물 채워놔야 돼. 짜자잔. 이건 다 청금석으로 염색하면 돼.
갈치조림을 시키면 달걀찜이 게다가 튀김까지 나오니 완전
가죽 모자, 가죽 튜닉, 가죽 바지, 가죽 장화. 따다다다. 이건 뭐.
튀김을 주니까
갈치 삶던 동안 요 양념 쏙쏙 밴 무도 빼놓을 수 없는 별미 아니겠어요?
자, 물양동이, 물양댕이랑 가마솥, 가마솥, 가마솥. 물양댕이랑 가마솥은 여기다 넣었다. 따. 아, 물양동이 또 쓸 일 있다. 이걸 다 물로 바꿔야지. 자, 어머나!
시끌벅적했던 갈치골목의 하루도 저물어갑니다.
이러려고 내가 이걸 남겨둔 거 있다. 슬라임블럭.
다음 날
자, 어, thank you.
골목 상인들의 하루는 이른 새벽부터 시작됩니다.
됐다. 자, 이제 어, 물양동이는 여기다 넣어놓고 양동이는 아래 내려가서 쓰레기통에다 버려야지. 이런 건 쓰레기통에다 버려야지. 짠.
갈치조림 맛의 핵심 중 하나, 바로 이 무라고 합니다.
자, 맞다. 동물 시-, 몹 실험도 안 했다. 음. 오징어는 여기 땅에 있으면 몇 초 만에 죽나? 아닌데.
제철 맞아 맛이 좋은 겨울무는 푹 삶으면 단맛이 더욱 살아난다고 합니다.
거미 생성, ghast 블레이즈 생성, 마그마 큐브 생성, 음, 엔더맨, 토끼,
익을 때까지, 익을 때까지. 보통 두 시간 시작해요.
마녀.
네, 지금 시작해서 두 시간. 무가 삶아지는 동안 다른 한쪽에서는 갈치를 준비하는데요.
음, 음.
물에 깨끗하게 씻은 뒤 껍질을 살짝 벗겨냅니다.
몹을 어떻게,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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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 점이 있어. 아니, 아니, 코에 점이 있어.
이 내장도 꼼꼼하게 제거해야 비린내가 나지 않겠죠.
코에 점이 있어. 코에 점이 있어.
중요한 손질 과정입니다.
징징이 코에 변한가? 진화종인가?
밑반찬 또한 손수 만든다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합니다. 소박하지만 만드는 이의 정성이 담긴 반찬. 밀려오는 손님에 대비해 하나씩 포장해 놓는 것도 이 골목의 특징이랍니다.
야, 걍 빨리 죽어. 걍 빨리 죽어.
그리고 맛을 내는 가장 중요한 작업. 첫 번째, 복어를 시작합니다.
자, 발사기. 여기다 한 개만 넣어놓자. 그리고 레버, 레버, 레버.
뚝배기에 여러 번 끓여내 깊은 맛과 알싸함을 머금은 갈치조림.
따따.
쉽게 식지 않은 뚝배기처럼 이 골목을 찾는 손님들의 이야기도 훈훈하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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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으쌰. 빰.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자주 찾아오는.